자, 이번 시간에 이제 이번에는 적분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적분을 여기서는 그냥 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미분했던 걸 거꾸로 찾아가는 거야. 우리 아는 건 그냥 그대로 써보자. 먼저 integral x의 n제곱 dx. 자, x의 n제곱 dx, 예, x에 관하여 적분하면 n 플러스 일 분의 일에 x의 n 플러스 일 제곱 적분상수 c. 요건 우리 알죠? 자, 요건 당연히 알 거고, 그러면 이 모양 틀에서 자, x분의 일 볼게. x분의 일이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오케이? x분의 일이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생각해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하면 영이지. 영분의 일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얘는 그렇게 안 돼. 자, integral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dx 얘는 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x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그래서 마이너스 x분의 일 더하기 c 이렇게 돼. 자, 근데 얘는 얘는 안 돼. 그래서 좀 기억해야 돼. 뭐 미분하면 x분의 일 나와. lnx 이렇게. 오케이? lnx 미분하면 x분의 일이지. 요건 요렇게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의 x제곱. 자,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이의 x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의 x제곱 더하기 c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나와지는 거. 그 다음에 a의 x제곱 볼게. a의 x제곱을 미분한다라고 해봐. 그럼 a의 x제곱, a의 x제곱을 미분하면 a의 x제곱 곱하기 엘엔에이야. 엘엔에이 곱했어. 엘엔에이는 상수잖아. 그럼 적분할 때는 엘엔에이로 나눠. 이렇게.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얘는 상수니까 a의 x제곱 미분하면 a의 x제곱 엘엔에이란 말이야. 엘엔에이, 엘엔에이 약분되지. 이렇게. 그래서 뭘 생각하면 좋냐? 미분할 때 곱했던 건 적분할 때 나눠. 미분할 때 나눴던 건 적분할 때 곱하고. 그렇게 숫자만 돼. 숫자만 되니까 만약에 또 이렇게 있다라고 하자. 얘를 적분하려고 그래. 사 더하기 일, 오분의 일에 이엑스 플러스 삼에 다섯 제곱. 근데 얘 미분할 때 오 나오고 이엑스 플러스 삼에 네 제곱 한 다음에 곱하기 이 했지. 곱하기 이 했으니까 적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해야 될까? 해줘야겠지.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왔나요? 자, 이틀이고요. 적분 연습 계속하고 있습니다. 연습하고 있는 거니까. 자, 사인 적분. 뭘 미분하면 사인 나왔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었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x 더하기 c. c 빼먹을게. 자, 그 다음에 사인 x 미분하면, 아니 사인 한 거, 코사인 미분하면, 아니 하, 말이 자꾸 나오니. 코사인 적분하면 뭘 미분하니까 코사인 나왔어? 사인. 이렇게 되고 있나요? C 있어. 근데 그냥 내가 귀찮아서 빼먹은 거야. 그 다음에 시컨트 제곱 x. 뭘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나왔어? 탄젠트 x 플러스 c. 이렇게. 코시컨트 제곱 x. 뭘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코탄젠트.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되고 있니? 그래서 적분을 그냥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뭘 미분했더니만 얘가 나왔다. 그렇게 지금 미분을 거꾸로 생각해 내야 돼. 그래서 미분을 잘해야 여기 적분이 좀 쉬워지는데, 뭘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이렇게 나와. 코시컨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야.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되나요? 시컨트 탄젠트 는 시, 시, 그냥 시컨트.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 될까요?
자, 이렇게 있었던 거. 치환적분, 그 다음에 분수적분, 부분적분 이따 문제 풀면서 설명 이렇게 갈게요. 먼저 유형 일 번 읽어줄래? 도현아?
함수 에프엑스는 integral x분의 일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디엑스에 대하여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일 때 에프 이의 값은
이렇게 썼다. 이해 가나요? x분의 일, x 다 따로 썼어. 그럼 도현아, 뭘, 자, 적분 따로따로 x분의 일 적분하면 lnx 더하기
ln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d 아니 마이너스 x x제곱.
플러스 c. 그럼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용하면 c값 나오지. 그래서 에프 이 구하면 되겠죠. 진영 유형 이 번.
함수 에프엑스는 integral 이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분의 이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에 대하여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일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시오.
안에 거 약분돼. 이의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일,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일, 이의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일. 약분. 이해 갔니? 진영아, 얘 적분하면 이 엑스제곱 적분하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x제곱 x 플러스
이렇게. 그 다음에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다 이용하면 C값 나오겠죠. 다음 민서야
음.
십 번 에프엑스. 자, 인수분해 약분해서 써봐.
아, 잠시만. 삼 엑스 플러스 삼의 x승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얘지. 자, 삼의 엑스제곱, 민서야, 삼의 엑스제곱 미분하면 삼의 엑스제곱 미분하면 삼의 엑스제곱 곱하기 엘엔 삼이야.
음.
그러니까 삼의 엑스제곱 적분하면 삼의 엑스제곱 얘 미분할 때 엘엔 삼 곱했잖아. 그러니까 엘엔 삼으로 나눠. 빼기 x 더하기 c. 요게 에프엑스. 그 다음에 에프 일 나와있네. 그걸로 C값 찾고 마저 찾아가는 거. 자, 다음 십사 번 도현아, 에프엑스가 이런 건 일 마이너스 코사인분의 사인 제곱 x 막 이렇게 뭐 미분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없었어. 그러니까 뭔가 식조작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식조작. 뭐 하고 싶니?
지금 네.
치환?
그
나 아직 치환 안 가르쳤는데.
네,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일이 대입해가지고 맞추면
그러니까 뭘 바꿀까?
사인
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약분되네. 약분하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약분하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 x dx 이렇게 남지. 적분하자. 일 적분하니까 뭐?
x
코사인 적분하면
플러스 사인
그렇지, 플러스 사인 x 플러스 c 이렇게 이렇게 나와지는 겁니다. 보이나요? 자, 다음 진영 오 번, 유형 오 번.
integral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여덟 제곱이 a분의 일 곱하기 오.
자, 그냥 하자. 얘 적분 팔 더하기 일
팔, 구.
구분의 일에 오 엑스 마이너스 일에 몇 제곱?
어, 어,
아홉 제곱. 이거 미분할 때 구 나오고 얘 빼기를 한 다음에 오 엑스 마이너스 일 미분한 거 곱했단 말이지. 오 엑스 마이너스 일 미분하면 오를 어떻게 해야 돼?
아,
나눠야지. 그래서 여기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아. 자, 이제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기본 적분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 이제 유형 육 번. 이제 내가 할게. 잘 따라오세요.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있어. 그랬을 때 이제 얘를 적분하는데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이 막 이렇게 돼 있다. 자, 이거 모양 잘 따라와봐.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얘를 이거 한 번에 안 돼. 얘를 t라고 치환해. 자, 잘 따라와야 된다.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양쪽 제곱해봐. 제곱하면 는 t제곱 이렇게 됐지. 자, 그럼 어차피 x제곱에서 얘 잠깐만 x제곱 마이너스 이 이엑스 빼기 육. 나 문제 맞니? 아, 세제곱이었네. 어쩐지 이상했어. 좀 알려줘. <laughs> 자, 다시 할게요. 요렇게 치환했어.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이거 네, 지난번에 이렇게 말했는데 이거에서 dy dx가 삼 이해 가지? 그러면 dy dx 얘는 분수 성질을 갖기 때문에 dy는 삼 dx 이해 가니? 이렇게 써도 돼. 그래서 내가 이제 원하는 건 어떻게 하냐? 얘를 y에 관하여 미분해. 일이지. dy. 얘를 x에 관하여 미분해. 삼 dx. 이렇게 붙여. 여기까지 이해갈까? 그럼 여기서 얘 x에 관하여 미분해. 육 dx는 미분해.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하니? 그럼 얘를 이제 바꿔갈 건데, 자, x제곱 마이너스 이 dx 이거 삼 끌어내봐. 이렇게 됐지. 삼으로 나눴어. 그럼 얘가 얘가 뭘로 바뀌냐? 바뀌냐? 삼분의 이 dt로 바, 삼분의 이 t dt로 바뀌어. 얘는 t야. Integral t, 얘가 t야. 얘 밑줄 그은 게 삼분의 이 t dt로 바뀌어. 그럼 얘는 삼분의 이 t제곱 dt야. 얘를 삼분의 이 t제곱을 t에 관하여 적분하여라 이거야. t에 관하여 적분하면 다시 이 더하기 일 나눠야지.
아,
이렇게 됐지. 근데 t가 뭐였어? 얘였어. 그러니까 이분의 삼제곱 이렇게 될까요? 좀 더 할게요, 여긴. 그리고 여기 좀만 내가 더 연습하고 이십오 번. 이럴 때 얘 적분하는 거야. 뭐 하고 싶니?
치환.
치환. 치환하고 싶다가 보여야 돼. 을 t라고 치환했어. 그럼 양변 제곱. 미분 민서 불러.
어, 미분이 하면 마이너스 사이
dx 는
t d t.
이티 dt. 그럼 xdx, xdx, xdx 보이지? 가 xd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dt로 바뀌는 거야. 얘는 xdx가
마이너스.
이렇게. 진영아 따라하니? 잠깐 딴 생각했는데. t에 관하여 적분. t자리에 얘 넣어. 자, 다음 계속 좀 더 연습할게요. 이십칠 번. 아래는 똑같아서 팔분의 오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 빼기 삼 얘제곱 dx. 자, 여기 틀에서 뭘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를 찾아야 돼. 생각해야 돼. 지금 내가 원하는 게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을 미분하지. 그럼 이의 x제곱이 나와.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와. 그걸 생각해야 돼. 그래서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을 t라고 치환. 그러면 이의 x제곱 dx가 dt.
그러면 팔분의 오 얘가 t야. t 네제곱 integral t 네제곱 이의 x제곱 dx가 dt.
음.
그럼 얘는 이제 적분되지. 나중에 적분한 다음에 t자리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넣는 거야. 자, 요런 틀 지수 이건 뭐 다 똑같아서 넘어가고요. 다음 삼십이 번. 에프엑스가 이건데 이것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 했어. 그래서 얘를 적분한 게 얘가 large 에프엑스야. 자, 다시 한번 말할게. 뭘 미분하니까 뭐가 있다 찾아야 돼.
ln
그렇지. 그래서 엘엔엑스를 t라고 치환. 그러면 x분의 일 dx가 dt, x분의 일 dx가 dt로 바뀌어. 그럼 얘는 t 세제곱 분의 사 x분의 일 dx. 보여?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사 t자리에 이제 엘엔엑스 넣는 거야.
응.
어... 자, 삼십육 번 마저 해볼게요. 아, 이건 요건 잠깐만 연습하고 가자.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x C 뺄게. 내 귀찮아서 C 원래 붙여야 돼. 자, 코사인. 얘는 일단 사인 삼 엑스 나오지. 얘 미분할 때 삼 어떻게 했어? 곱했지. 그러니까 나누는 거야. 여기까지 따라니? 그 다음에 얘 할게 그냥 안 돼. 사인 제곱 x 우리 얘는 바꿔야 돼. 우리 앞에 내가 반각 공식인데 이것만 부호가 코사인이 플러스다 라고 했어. 이분의 이때가 사인이 마이너스야. 사인 제곱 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기억나나요? 기억나나요? 그럼 얘를 적분하는 거야. 얘를 적분하면 이분의 일 x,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될까요? 이분의 일 떼나 코사인 이엑스 사인 이엑스 되고 이분의 일 코사인 제곱 x 또한 그대로 안 돼. 삼분의 일 안 돼. 얘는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엑스로 바꿔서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일 사인 이엑스 더하기 c. 보여? 요렇게 바꿔가는 겁니다. 그러면 얘로 돌아와서 코사인 제곱 x 이분의 이, 이 약분하지. 코사인이 이때가 플러스라 했지. 이렇게. 그럼 코사인 이엑스 적분하면 이렇게 되니? 어렵지? 일단 자꾸 이렇게 미안해지지? 어렵다. 다음 사십 번 integral 일 마이너스 사인 x 분의 코사인 세제곱 x 이렇게 있습니다. 또 복잡하다. 복잡한데 뭔가 분수 너무 싫어. 뭔가 일단 아까 했는데 어떻게 바꿀까?
음,
코사인 x 세제곱이니까 코사인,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그럼 일 마이너스 사인 하나 지울 수 있지. 이렇게 돼. 자, 그 다음에 뭐 미분하면 뭐가 나와? 그게 보여야 돼.
음,
뭐 미분하면 뭐가 나와?
사인 이거를.
사인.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 나와. 그러니까 일 더하기 사인 x를 t라고 치환. 그러면 코사인 x dx가 dt. 그러면 얘는 t고 코사인 x dx가 dt고. 그럼 이제 얘 적분하면 얘지. t자리에 이건 사인 x야. 이렇게. 여기까지 할래. 다음 거 좀 약간 연결되고 또 하나 나와서 연습하셔야 됩니다.